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각광받는 핵융합 에너지 실험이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. 영국 원자력청 유케이에이이에이 커렘 핵융합 에너지 센터에 있는 핵융합 연구 장치 제트 제이티, 조인트 유로피안 토러스가 단 오 초 동안 오십구 엠제이 메가줄의 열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성공했다. 제트의 과학적 운용은 유로퓨전 이유알오에프유에스아이오엔으로 불리는 유럽 내 협력으로 이루어진다. 유로퓨전은 유럽연합 이유 이십팔 개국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핵융합 프로젝트로 유럽의 핵융합 전문가 약 사천팔백 명이 참여 중이다. 유럽 연구진이 제트를 활용한 핵융합 반응 실험에서 만들어낸 오십구 엠제이를 전력량으로 환산하면 십일 메가와트 메가와트에 달한다. 이는 주전자 육십여 개 정도의 물을 끓일 수 있는 에너지라는 게 연구진의 설명이다. 핵융합으로 얻은 에너지로는 최대량이다. 기존 최고 기록은 천구백구십칠 년 약 사 초간 생성한 이십일 점 칠 엠제이다. 이십사 년 만에 두 배 이상 생산량을 늘린 것이다. 현존하는 핵융합 연구 장치 중 최대 규모인 제트는 실제로 상용 핵융합 반응을 위한 실험이 가능한 기계다. 영국 정부는 제트를 구축하는 데 일억 팔천사백만 파운드, 약 이천팔백억 원을 투자했다.